안녕하세요, 잡학다식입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을 찍을까 하면요, 드디어 우리가 기다려온 3월 업데이트 메인 업데이트의 첫 소식 2탄이 공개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메인 업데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좀 충격적인 내용도 하나 있고, 우리가 예상했던 내용도 있고, 조금 안타깝게도 첩보 소식이 두 개짜리였다라는 좀 안타까운 소식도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어디까지나 저희 개인적인 생각, 그리고 커뮤니티에 있는, 그리고 또 해외 블로그 또는 해외 내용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정답이 될 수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고요. 어디까지나 업데이트가 이렇게 됐으면 정말 좋겠다라는 희망사항을 담은 내용이기 때문에 절대 맹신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재미로 그리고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첩보 내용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일단 같이 한번 보시죠. 오! 이야! 올드킹? 오! 어? 요렇게 끝나는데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볼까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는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바로 블랙스완이 등장하는 그런 모습이 보여지게 되는데, 좀 의외로 타노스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것도 올드킹 타노스로요. 그래서 과거에는 뭐 올드킹 타노스 나오면은 정말 좋겠다, 뭐 왜 올드킹이 아니냐, 뭐 이런 굉장히 얘기들이 많았고, 외형적으로 보게 되면 옵시디언 타노스랑 거의 비슷하게 된 그런 모습이긴 한데 털이 나와 있고, 그리고 좀 약간 뭔가 좀 야만적으로 변했다 할까, 그런 모습의 타노스를 볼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미 타노스가 나와 있기 때문에 그 점이 조금 아쉽긴 한데, 이제 새로운 유니폼을 통해서 좀 타노스가 변모된다라는 그런 느낌이 될 것 같고, 타노스에 대한 건 조금 이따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거에 이어서 바로 우리가 지난번 예상했던, 지난번 첩보 영상에서 예상했었던 블랙스완이 등장하게 되는데, 분명 이 얘기를 하실 겁니다. 블랙스완이 이번에 티어 4인가요? 얘기하실 분들이 분명히 존재하실 것 같은데, 여기에 불꽃을 딱 나왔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티어 3로 보여지게 되는데, 개인적으로는 블랙스완이 티어 3 또 뭐 추가 업데이트에 뭐 티어 4가 될 수도 있겠죠. 현재로서는 티어 3가 나온다 정도로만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블랙스완 외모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 요번 첩보 소식이 조금 특이한 게 하나 있다면은 기존에 있었던 영상보다는 굉장히 프레임이 깔끔해요. 뭔가 화질이 굉장히 깔끔하게 첩보 소식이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엔 좀 뭐 공을 들였나? 뭐 이런 생각도 좀 들고요. 뭔가 첩보 영상인데 그래픽이 좀 좋아 보이는 약간 그런 모습이 보여서 조금 공을 좀 많이 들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좀 들고, 깔끔한 화질이라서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이번 업데이트에 대해서 저희 개인적인 생각을 얘기해볼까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블랙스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블랙스완 같은 경우에 분명 어제 첩보 소식에 이런 얘기들이 많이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타노스가 ultimate밖에 없는데 레전드로 블랙스완, 어떻게 보면 블랙스완은 타노스의 부하인데 타노스는 ultimate에 있고 블랙스완은 어떻게 레전드로 나올 수 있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요번에 아마 올드킹 타노스가 나옴으로 인해서 요 외형으로 레전더리로 타노스가 나오게 되고, 블랙스완이 어떻게 될지는 정확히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티어4 legendary world boss는 타노스로 나온다라는 것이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편이고요. 블랙스완이 어떻게 뭐 ultimate으로 들어갈지 아니면 또 새로운 레전드로 들어갈지 그건 잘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타노스가 레전드 월드 보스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거기다 블랙스완 같은 경우는 어떤 포지션으로 나올지가 조금 궁금하긴 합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블랙스완 같은 경우에는 PvE 쪽으로 나오는 게 조금 더 낫지 않을까 싶어요. 뭐 과거에도 그런 캐릭터들은 있었습니다. 뭐 슈퍼 자이언트라든지 아니면 뭐 콜버스 글레이브라든지 아니면 뭐 블랙드워프라든지 약간 PvE 친화적인 캐릭터들은 굉장히 많았습니다만은 결국은 PVP로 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 캐릭터는 조금 요즘 메타에 맞춰서 PvE 쪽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PVP로 간다고 해도 어차피 티어 3로는 아무래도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PVE가 어느 정도 받쳐준 그 다음에 차후에 결국은 PVP로 내려가는 그런 수준의 캐릭터로 나왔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이 캐릭터가 어떤 타입으로 나올지는 잘 모르겠지만 개인적으로 컴뱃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듭니다. 컴뱃 빌런이 조금 약간 여성 쪽에 좀 모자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그 부분을 좀 채워주기 위해서 블랙스완이 컴뱃 쪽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유니버설 쪽으로 나오지 않을까, 또는 스피드? 블래스트? 저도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블랙스완이 나오는 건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합니다. 거기에 맞춰서 좀 더 다른 얘기를 해보자면은 요번에 타노스 그리고 블랙스완이 같이 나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둘 다 결국은 태생 캐릭터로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재화가 굉장히 말라가는데 2024년 들어가서 계속 태생 캐릭터를 계속 땅땅땅땅 계속 쳐주는 그런 모습 때문이라도 정말 불편하다고 생각해요. 정말 계정에 재화가 모자라서 계정이 찢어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5연타석으로 과연 태생 티어4가 나올지 안 나올지가 귀추가 주목되는데, 여기에서 타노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볼게요. 현재 타노스는 지난번 작년인가요? 작년 만우절에 이 유니폼이 나왔습니다. 근데 1년 만에 또 똑같은 요 유니폼이 새로운 올드킹 타노스로 나온다고 하는데, 이 유니폼이 좀 말들이 많았죠. rework가 굉장히 필요하다라고 저도 처음에는 평을 했었고, 지금은 뭐 PVP에서 약간 쩌리, 그리고 레전드 얼라이언스 배틀에서 이제 주자로도 쓰지 못하는 이런 타노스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약간 PVE 고층을 위한 그런 깡데미지 좋은 타노스로 지금 현재로서는 사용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타노스에 대한 위치가 지금 굉장히 어정쩡한데, 결국은 티어 4 중에서는 연속으로 티어 4가 나오고 나서 두 개의 유니폼을 받은 캐릭터는 잘 없잖아요. 그런데 타노스가 이 주인공이 됐다라는 점만으로도 꽤나 괜찮은 모습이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그 외적으로 이제 타노스가 얼마나 강력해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타노스가 PVE 외적으로는 PVP에선 잘 안 쓰이는, 정말 PVP를 정말 진심으로 즐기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은 타노스를 티어 4까지 가신 분들은 잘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번에 올드킹 타노스가 되면 약간 PVP 성향이 띄지 않을까. 그냥 저의 팬심으로, 예, 뭐 뒷받침할 근거는 없습니다. 그런데 PVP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데, 타노스가 과연 다시 한번 외계인 또는 유니버설 빌런 타입에서 PVE 쪽으로 주자가 될지 안 될지는 조금 기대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타노스가 티어 4가 이미 나왔기 때문에, 그리고 블랙스완이 티어 3가 확정된 만큼 이번 메인 업데이트에서 티어 4가 될 만한 캐릭터는 어떤 게 있을까요? 많은 분들이 점치기로 뭐 닥터둠이란 얘기도 있는데, 닥터둠이 되면은 나쁘진 않을 것 같긴 한데 이것까지 나오면 정말 이번 업데이트 진짜 태생 잔치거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닥터둠은 안 나올 거라는 생각이 조금 드는 편이고요. 블랙스완, 타노스 그리고 닥터둠까지 나온다고 했을 때 적어도 첩보 소식이 3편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번에는 첩보 소식이 2편으로 끝나지 않습니까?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뭐 도서관 장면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3편 없다라고 지금 공지에서 띄운 만큼 아무래도 닥터둠이 나오는 건 조금 어렵다고 생각해요. 닥터둠이 나온다 그러면 닥터둠 전용의 첩보가 나왔었어야지 맞는 게 아닌가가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기 때문에 닥터둠은 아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 만약에 닥터둠이 아니라면 전 개인적으로 어제 생방송에서 굉장히 많이 나왔던 몰큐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 한편으로 몰큐맨이 나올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얘는 솔직히 티어 4보다는 유니폼이 먼저 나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캐릭터에 대해서 뭐 티어 4가 아예 가능성이 없다라고 보기는 힘들겠지만 몰큐맨도 나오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나오기는 조금 힘들지 않을까. 그리고 티어 4에 관련된 첩보 소식이 없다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이번 메인 업데이트에서는 티어 4가 없을 수도 있겠다는 얘기도 되거든요. 어떤 분들에게는 꽤나 안 좋은 소식일 수도 있겠으나 뭐 티어 4가 아예 이번 메인 업데이트에서 배제되고 뭐 추가 업데이트에서 두 개가 나온다든지, 아니면은 쩌리 캐릭터, 한마디로 뭐 유니폼이 있는데 이미 나온 캐릭터 중에 티어 4 캐릭터를 내주면서 쩌리 일반 캐릭터 중에 쩌리 캐릭터 내주면서 유니폼은 없이 내주는 그런 업데이트가 진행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그냥 첩보 소식 그냥 쌩깔 수도 있어. 깜짝으로. 자, 오늘은 새로운 첩보 소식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업데이트를 맞이하게 될지 행복회로 오지게 돌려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봤는데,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에 타노스가 나오는 건 굉장히 시기가 적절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과거에 농부 타노스가 나왔을 때는 굉장히 많은 질타와 rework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들이 오고 갔었습니다. 그래서 rework도 한번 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타노스가 요즘 어정쩡한 이 포지션을 다시 한번 잡아주고 티어 4 전용 콘텐츠로 나온다라고 하는 레전드 월드 보스에서 타노스가 처음으로 이제 레전드 월드 보스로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뭐 이미 얼티밋에 나왔지만 이미 뭐 진그레이나 뭐 캉이랑 고르랑 걔네들한테 뒤질 거라는 생각은 안 하거든요. 그래서 레전드 월드 보스로 등판하는 타노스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도 꽤나 괜찮은 업데이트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계속 태생 캐릭터만 내주면은 어떤 유저들이 힘들어하지 않을 수가 있을까요? 정말 좀 숨을 고를 수 있고 좀 재밌는 업데이트를 기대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마 4월 달에 9주년 이벤트가 있지 않습니까? 그때는 아마 신규 유입이나 복귀 유저분들을 땡기기 위해서 그때는 좀 가볍게 업데이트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과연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정확히 뒷받침할 근거는 없지만 말이죠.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잡학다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무리. 그럼 추가 업데이트는 애완견 헐크?